다니엘서에 보면 바벨론 나라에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되어서 그가 1000명을 모셔다 놓고 이제는 대접하고 잔치를 벌리겠다고 합니다. 그 잔치를 베풀 때에 술을 마시고 즐겁게 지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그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이스라엘을 침범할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금, 은 그 잔들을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 잔을 가지고 오라고 말합니다. 탈취한 금, 은 잔을 이제는 가지고 와서 거기다가 술을 담아서 먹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금, 은 잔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여졌던 거룩한 그릇입니다. 그런데 술을 마실 때에 왕궁 촛대의 맞은편에 석회벽에 글씨를 쓰는 손이 보였습니다. 그 손을 보는 이 왕이 얼굴이 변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고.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음이 생각이 복잡해집니다. 그러더니 그 넓적다리가 이제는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이제는 서로 부딪히면서 있다고 하는 거 보면 이제는 겁에 질려서 주저앉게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러고 있는데 왕비가 찾아와서 그 왕에게 하는 말입니다. 왕이여, 왕의 생각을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얼굴빛 그렇게 변할 건 뭐 있습니까? 그 별거 아닙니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게 별거 아니겠습니까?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즐거운 자리에 이와 같은 일들이 나타났으니 놀라지 않을 일이 없지요. 그것이 사람으로서 위로받을 일이 아니지요. 자, 어쨌든 간에 벽에 손가락으로 쓰여지는 이 글이 무슨 글인지 무슨 뜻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글을 읽고 해석할 수 있는 자를 찾아오라고 이 왕은 신하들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이 벨사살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보상하겠답니다. 많은 걸 보상하고 그리고 그에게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고 공언을 합니다.
이 바벨론 왕, 바벨론 나라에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많은 도움을 주었던 유대 나라의 자손인 한 사람 다니엘을 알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을 찾아오게 됩니다. 그 다니엘을 통해서 이제는 궁전에 들어가서 이 벨사살이라고 하는 이 왕에게 그 말을 하게 됩니다. 들어보세요. 왕이여, 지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당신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에게 높은 권세를 주어서 다스리게 했는데 어느 날 마음이 높아지고 완악해지고 교만해져서 당신의 아버지의 왕위를 폐위시킨 분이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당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신 역시 마음을 낮추지 않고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도 높이며 그 성전의 그릇을 가지고 술을 마시게 될 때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신상에게 찬양하고 있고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는 이것 때문에 손가락으로 나타난 글이 새겨졌습니다. 이렇게 다니엘을 통해서 엄중한 말을 듣게 됩니다. 이 글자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메네 메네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그 글이 새겨진 겁니다. 메네라고 하는 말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왕이 나라의 시대를 세어서 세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는 뜻이고, 데겔이란 말은 왕을 저울로 달아서 하나님이 봤더니 당신의 부족함이 나왔다. 이것이고, 우바르신이라는 말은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의 사람들에게 줄 것이라고 하는 글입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에 이를 말씀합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선을 쌓고 선한 사람이 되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벨사살 왕의 부친 아버지가 어떻게 행하였다는 것을 그 아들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가 선으로 행하였는지 악으로 행하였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그 아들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이 왕의 자리를 이어받았지만은 그도 별 특별하게 다른 바 없이 그 아버지가 행한 것처럼 그렇게 이어받았던 그 모습이, 그것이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다. 예레미야서의 유대 나라가 다스리고 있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면 하나님이 저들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 나라의 모든 일을 다 다스리셔서 평안하게 살 수 있게 하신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다른 나라의 이방인들의 무엇을 관심 있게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 이스라엘 나라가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이방신을 섬기고 이방인들이 행하였던 대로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을 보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라고 하는 이 사람은 성경에 기록하기를 이런 사람입니다. 너는 어머니의 뱃속에 있기 전부터 내가 너를 택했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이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어서 그 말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 마음에 그 입에 넣어서 아버지의 뜻을 전하게 하셔서 쓰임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다른 선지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의 이름이 하나냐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하나냐라고 하는 사람은 그 예레미야서에 뭐라고 기록했냐면 거짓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더더군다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는 내가 보냈고 하나냐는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느니라라고 그렇게 단정해버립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똑같은 이 나라의 형편인데 이 하나냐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백성들 앞에 잘못된 일 없을 겁니다. 평안할 겁니다. 아무 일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잘 보살펴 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다 평안합니다. 평화합니다. 사람들이 듣기에 달콤한 얘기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보고 알았습니다. 그에게 예레미야 28장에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는데 그런 말씀하는 겁니다. 너는 어찌하여 내가 전하지 않게 보내지 아니하는데 거짓으로 백성을 실족게 하느냐. 엄중한 말씀을 합니다. 그 엄중한 말씀을 이 하나냐가 듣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듣는 그 예레미야에게, 이 하나냐에게는 그 후로 죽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것을 알게 하신 선지자 예레미야가 있고 알게 하지 않은 하나냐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두 사람의 형편은 각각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 선하냐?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어떤 사람이 좋은 나무냐? 어떤 사람이 나쁜 나무냐? 나무로 예수님이 비유를 했지만은 좋은 나무는 아버지의 영을 힘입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좋은 나무입니다. 나쁜 나무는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으나 그건 상관하지 않아요. 자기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나쁜 나무라는 거지요. 자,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 말씀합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거는 우리가 다 아는 상식이에요. 누구나가 다 알고 그렇게 왔어요. 절대적입니다. 좋은 나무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잖아요. 다시 말하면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아무리 돕는다 하더라도 바꿔지지 않아요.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어요. 전에 영락교회에 계셨던 한경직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사람마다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애를 쓰는데 성과에 너무 연연하고 있다. 무슨 말이냐면 근본적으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 다른 거지요. 그런 거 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그것은 잘못이지. 그럴 것 없고 좋은 나무가 되면 될 거 아니냐.
좋은 나무가 되면 될 거 아니냐 그거예요. 좋은 나무 되면 그 언젠가 좋은 열매를 자연스럽게 맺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잖아요. 항상 좋은 나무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좋은 걸 거두어서 농부는 기뻐합니다. 그러잖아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주님의 날이 있습니다.
아멘.
주님의 날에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열매를 맺느냐 나쁜 열매를 맺을 것이냐, 그거에 대한 추수하는 날이 있을 거예요. 이걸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본문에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다른 것을 품고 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람들은 속아요. 겉을 보고 좋은 말을 하는 것에 속아요. 겉을 보면서 돈이 있으면 괜찮은 사람, 잘 살면 괜찮은 사람, 묘하게 돌아가요. 그런데 열매의 구성은 그것으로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보여져요. 나쁜 사람이 좋게만 보여질 때가 있죠. 성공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보여지는 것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잖아요. 마태복음 3장에 세례 요한은 광야에 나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외쳤습니다. 뭐라고 외쳤냐면 손에 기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을 모아 곳간에 드릴 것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리라. 그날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좋은 열매를 곳간에 드릴 것이고
아멘.
나쁜 열매는 곳간이 아니라 불에 태운다는 거죠. 이게 세례 요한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가운데 세례 받겠다고. 그런데 세례 요한은 엄중하게 말합니다. 위선적이라고. 진실성이 없다고. 진실한 열매, 그죠? 그것이 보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무서운 말씀을 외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어떤 나무가 되어야 하느냐 하는 거죠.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 말씀합니다. 그날에 그때에, 그날과 그때는 예수님이 임하시는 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날, 그날에 가서 좋은 나무였는지 나쁜 나무였는지 가른다는 거예요. 그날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나쁜 종자를 두면 그 마지막 결과가 어떻게 된다는 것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여러분, 우리는 좋은 열매가 되어야 돼.
아멘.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바라시는 참 좋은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여.
요한복음에 보면 빌립이 자기 친구를 예수님 앞에 데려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나다나엘이라고. 근데 나다나엘을 예수님이 만나고 난 다음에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참 사람이다. 거짓이 없다. 우리가 생각할 것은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만은 간혹 스스로 생각해 봐야 할 문제가, 내가 지금 주님 앞에 섰다면 주님이 나를 두고 참 좋은 열매라고 말할까, 나쁜 열매라고 말할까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의식해야 잘못된 길을 갔다가도 나는 이러면 안 돼 끊고 옳은 길을, 선한 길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참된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경각심이 있을 수 있어요. 마지막 주님의 날에 결산할 때 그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대개 간혹 이런 말합니다. 죄 짓는 사람마다 무슨 생각을 하느냐 하면 죄를 짓고도 잘 살던데, 그런 말들 하고요. 그렇게 보기도 해요. 여러분 다 그렇지 않습니까? 못된 짓 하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던데, 그럴 수 있습니다.
못된 짓 하고 잘 살 수 있습니다. 잘못하고도 떵떵거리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본보기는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가 바라봐야 할 열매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걸 바라보고 쫓아가다가는 낭패를 당할 수가 있지요. 근데 간혹 이렇게 보면 저 사람 나쁜 사람 같아. 나 아무리 봐도 이 사람도 봐도 이 사람도 얘기해도 저 사람도 얘기해도 저 사람은 아닌 것 같아. 근데 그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잖아요. 그건 아닙니다. 신중히 생각해야 할 겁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좋은 사람인데 잘못됐더라. 그런 것도 있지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권사님이 예수를 잘 믿는다고 소문이 났어요. 그 교회의 성자라고까지 여긴다고 합니다. 그런 말을 들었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자녀들은 다 예수를 잘 믿는데 한 가지 뭐냐면 모두가 다 가난하게 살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부흥사하는 목사님한테 이 얘기를 물었더랍니다. 권사님은 착하고 좋은데 왜 그렇게 저 가정은 어렵게 사는 건가요? 어느 분이 이 부흥사 목사님한테 물었더래요. 그랬더니 이 부흥사 되시는 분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렇게 했대요. 잘 믿는 것 같으면서도 못 믿는 데가 있는가 봅니다. 뼈 있는 말입니다. 그냥 들을 말 아니에요. 잘 믿는 것 같으면서도 못 믿는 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들어야 됩니까? 그냥 들을 수 있는 말 아니지요. 뭔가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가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아멘.
내가 정한 대로 내 시간대로 평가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평가할 겁니다. 그날 그때에. 이 본문에서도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산상수훈을 5장에서부터 쭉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결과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삼가라, 조심하라. 거짓된 사람들이 있다.
그런 말씀하시면서 좋은 나무가 있고 나쁜 나무가 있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지금 일깨워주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생각하지 않는 날 오십니다. 알지 못하는 시간에 우리 인간의 주인 되신 그 살아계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누구나가 다 설 날이 있습니다. 이걸 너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기도하겠습니다.